삼성전자가 지난해 매출 333조 원으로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도 20조 원을 넘기며 반도체가 실적을 견인했습니다. 연구개발 투자를 늘리며 올해도 반도체 성장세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하르키우와 키이우 등지에서 여객열차와 주거지를 연속 공격해 민간인 사상자가 속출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민간인 공격은 군사적 정당성 없는 테러 행위라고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종전 협상 국면에서도 러시아의 고강도 공세가 이어지며 국제사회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초고난도 AI 시험 인류의 마지막 시험이 공개됐습니다. 네이처 발표 결과 최신 AI들도 낮은 점수에 그쳤습니다. 한국 연구자 출제 참여 속 국내 모델 성적은 한 자릿수에 머물렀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를 연 3.50에서 3.75%로 동결했습니다. 연준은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다소 높은 수준이고 경제 전망 불확실성이 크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한국과 미국의 금리 차는 1.25%포인트로 유지됐습니다. 미국 이민단속 강화로 한인을 포함한 아시아계 주민들이 극심한 공포를 겪고 있습니다. 시민권자 입양인들까지 단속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불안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지에서는 경제적 피해가 코로나 때보다 더 심각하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